이천이십사 년 자 일월 십사 일입니다. 음, 이분은 수정을 했어. 여기는 아시 두 개 달고 이제 칠 일 십 일 단위로 엇가리를 계속 달아갈 예정이에요. 엇가리 한 개지. 일단 시설이 좋고, 그리고 뭐 벌써 <laughs> 이, 삼 년째 도전을 했고 작년에 결과물이 괜찮았어요. 그래 저도 뭐 동감합니다. 어, 충분히 돼요. 돼. 음, 골물 주는 타이밍만 잘 잡아내면 될 겁니다. 자, 보자. 꽃은 여전히 좋고 잎 색깔 좀 더 체크하시고. 음, 자, 여튼 그래요. 모든 건 더 나음이니까. 이래 하면은 삼, 사월에 터집니다. 삼, 사월에. 그것을 이제 이 가위질만 좀 더 더 올려주면 오월까지 같이 터질 겁니다. 그래 이게 무섭지. 어, 삼월부터 터지기 시작하면 아이고 삼, 사, 오월 그대로 이어가는 느낌. 이해가 되죠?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 내세요. 이분 같은 케이스는 아, 여기는 용암이었겠구나. 자, 구 미터 하우스인데 음, 얼마 전에 갔을 때 이거